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악보 4-38번 난 널 사랑해, 신효범의 노래를 가지고 재즈풍의 왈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노래를 여러분들이 부를 때는 호소력 짙은 노래이기 때문에 호소력 위주로 노래를 불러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바운스 리듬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리듬적인 묘미까지 잘 챙겨주셔야 이 노래를 궁극적으로 표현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살펴보면은 난 널 사랑해 이렇게 되는데, 요걸 만약에 그냥 우리가 정박자로 서정적으로 호소적으로 호소력 있게 부르면 난 널 사랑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는 빠다담 빠다당 빠다당 이렇게 빠다 따다 따다 하는 이런 바운스 리듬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해 할 때 랑자를 살펴보면 그냥 사랑해 여기서 사따라랑 사랑해 이렇게 바운스 리듬이 들어있고, 너의 모든 여기 할 때도 너의 따다단 따단 이런 느낌의 바운스가 계속 나오죠. 몸짓이 그 다음에 금이인걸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정박자로 걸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따랑 따라라란 빠랑 따빠라던 이런 식으로 바운스 리듬이 그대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챙겨서 호소력도 넣고 그 다음에 리듬까지 잘 챙겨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난 널 사랑해 너의 모든 몸짓이 그 의미인걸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재즈풍의 왈츠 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